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 창세기 19장 12절에서 29절. 소돔과 고모라는 물질이 풍부하여 살기 좋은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은혜를 외면하고 방탕과 욕심으로 가득 찬 타락한 도시로 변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한 가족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을 멸망시키겠다는 천사의 말을 듣고 롯의 가족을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생각하여 롯의 가족을 도망치도록 도와주시기 위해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천사는 롯에게
이 도시를 멸망시키러 왔으니 너희 가족은 이곳을 떠나거라. 여호와께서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롯의 가족으로는 두 딸과 사위들이 있었는데 사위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고 그를 비웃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두 천사는
어서 빨리 너의 아내와 딸들을 데리고 떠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함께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독촉했습니다.
너희는 목숨을 다해 도망쳐 생명을 보존하라. 궁금해도 절대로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된다. 그 광야 어디서든 멈추지 말고 산으로 올라가라.
라고 말했습니다. 롯과 그의 두 딸은 무사히 소돔을 빠져나가 소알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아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가득한 도시에서 롯의 가족을 구하기 위해 산으로 가라고 하시면서 절대로 뒤돌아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세상 욕심에 뒤를 돌아보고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지난 일을 뒤돌아보지 말고 꿈을 향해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이루고 싶은 꿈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기도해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는 풍요로운 도시라네. 하지만 하나님 주신 축복과 은혜 외면했다네. 방탕과 욕심 가득한 도시가 됐다네. 의인 10명 못 찾아 멸망했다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의 가족을 살려달라 하나님께 기도하였네. 하나님은 아브라함 생각하사 천사를 보내 지켜주셨네. 어서 빨리 떠나라. 유황불이 떨어진다. 절대로 돌아보지 마. 어떤 유혹과 시험에도 멈추지 말고 산을 올라가라 하셨네. 그러나 롯의 아내 세상 욕심에 뒤돌아보았네. 소금 기둥 되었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18절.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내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에서 제물로 나에게 바쳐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슬프지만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두 명의 종과 불을 피울 나무를 싣고 이삭을 데리고 3일 동안 제사를 드리려고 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돌과 흙으로 제단을 쌓고 나무를 그 위에 펼쳐놓았습니다. 이삭의 손발을 묶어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아들을 죽이려고 칼을 쥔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큰 소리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를 해치지 말라. 너희의 독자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고 순종하였으니 이제는 내가 나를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알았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니 숫양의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양을 가져다가 아들 대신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양을 주실 거라고 믿었던 것이 사실로 되었습니다. 그 제단은 여호와 이레라 지었습니다. 여호와 이레는 주께서 준비하여 주시다라는 뜻입니다. 그 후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황소나 송아지, 양, 염소 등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만을 믿고 순종했어요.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할 때 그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대신 숫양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여 칭찬과 선물을 받은 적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의 약속 지키셨네. 100세의 약속대로 아들 이삭을 주셨네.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하시네. 믿음 좋은 아브라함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네. 칼과 횃불 손에 들고 이삭 등에 나무단 지워 모리아 산에 3일 동안 올라가서 손과 발 묶어 제단 위에 바쳤다네. 그때 하나님의 음성 아브라함, 아브라함아 멈추어라. 너의 믿음 보았도다. 내가 너의 믿음 보았도다. 아브라함 눈 들어보니 아들 대신 숫양을 보내주셨네. 여호와 이레 숫양을 번제로 드렸다네. 하나님께 드렸다네.
이삭의 신부 리브가. 창세기 24장 1절에서 67절. 아브라함은 늙고 나이가 많았습니다. 아들 이삭이 청년이 되자 아들의 아내가 될 여자를 데려오기 위해 아브라함은 늙은 종을 불러 말했습니다.
너는 내 고향에 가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오너라.
종은 하란을 향해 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제게 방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란의 우물가에 도착한 종은 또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제가 물을 길러오는 소녀에게 물을 마시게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예, 드십시오. 당신의 낙타에게도 제가 물을 먹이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여자가 이삭의 신부감인 줄 믿겠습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습니다. 종은 그녀에게
내가 물 좀 마실 수 있게 해주오.
라고 하자 리브가는 예, 드십시오. 당신의 낙타에게도 물을 마실 때까지 길어다 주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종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며 물을 얻어 마신 그 여자에게 금 코걸이와 금팔찌 한 쌍을 선물로 주고 물었습니다.
어느 댁 자손이며 이름이 뭔가요?
그녀는 리브가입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그가
혹시 집에 내가 묵을 방이 있겠소?
라고 묻자 같이 가시죠. 저희 집에 머무를 곳이 있사옵니다. 라고 그녀는 대답하였습니다. 리브가는 매우 아름다운 처녀였고 아브라함의 동생 라홀의 아들인 브두엘의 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의 가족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하자 가족들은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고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보내기로 하였습니다. 리브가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이삭이 들에 나가 기도를 하다 그의 종과 함께 오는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이들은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면서 충실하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리브가는 언제나 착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나그네 같은 노인이 물을 달라고 하자 낙타까지도 물을 주어 이삭의 아내로 선택되었습니다. 우리도 항상 착하게 이웃을 사랑하면서 산다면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내가 실천한 착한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우물가에 물길로 나온 리브가 아브라함의 종이 물을 달라고 하자 예, 당신과 낙타에게 물을 드리겠나이다 하네. 그의 종도 기도 응답에 기뻐하네. 아름다운 리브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네. 믿음의 아들 이삭의 신부 되었네. 현숙한 여인 리브가 하나님께 은혜 받았네. 믿음의 어머니로 택함 받았네.
쌍둥이 형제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다. 창세기 25장 20절에서 34절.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하여 임신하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축복을 받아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리브가는 뱃속에서 아이들이 서로 싸움을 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민족이 네 태중에 있구나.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강하고 형이 동생을 섬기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드디어 리브가는 쌍둥이 형제를 낳았습니다. 먼저 나온 형은 온몸이 붉고 털이 많다는 뜻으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나중 나온 동생은 손으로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는 뜻으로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습니다. 두 형제는 쌍둥이지만 성격이 많이 달랐습니다. 형 에서는 거칠고 활과 화살로 사냥하는 것을 좋아했지만 동생 야곱은 조용한 성격으로 집안에 머물면서 차분하게 집안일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에서를 더 좋아하셨고, 어머니 리브가는 모든 일을 조용하고 지혜롭게 처리하는 현명한 야곱을 좋아했습니다. 에서와 야곱의 이름의 뜻이 있듯이 각자 자기 이름에는 어떤 뜻이 있는지 알아보세요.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훌륭한 일을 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알릴 수 있도록 합시다. 내가 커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세요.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지만 그들이 너무 달라요. 형은 불타하여 에서라 하고 동생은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 야곱이라 하였네. 형에서는 거칠고 사냥을 좋아해. 야곱은 집안일을 좋아해. 아버지 이삭은 사냥고기와 에서를, 어머니 리브가는 조용한 야곱을 좋아하였네, 좋아하였네. 이삭은 에서를, 리브가는 야곱을 감사하였네, 감사하였네. 한 가족 이루게 하신 하나님께.